안녕. 전형옥화가귀촌스토리. 먼저 영상이 너무 흐릿하고 보기 불편하다고 선명한 화면으로 좀 올려달라고 그래서 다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삶을 같이 하는 가양리 모든 어르신 감사합니다. 가양리 어르신들이 많이 오셨어요. 네, 서울 노현동에서 황인정 어르신이 전철을 타고 이렇게 오셔서 정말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서울과 수원에서 친구들이 서로 만나서 이렇게 왔어요. 네, 수원과 공주에서 네, 제가 수업 나가는 학교 선생님들입니다. 네, 학교 선생님들 이렇게 오셨습니다. 네, 그림 감상을 설명하고 있어요. 나비의 축제, 나비의 꿈, 선생님들과 학생. 선생님이, 미술 선생님이 학생들을 이렇게 인솔해서 오셨어요. 사인을 원하는군요. 제가 나가는 학교 비전고등학교 미술 소묘반.
네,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칩니다. 숫자는 관계로 신뢰를 쌓아갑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